자자, 이제 십육 강에 올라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 포르투갈 전만을 남기고 있다. 비록 내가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경기엔 함께할 수 없겠지만 너희들끼리 잘할 수 있지? 감독님께서는 브이아이피석에서 편하게 구경이나 하시면서 십육 강에서 브라질을 상대할 전술이나 짜고 계십시오. 저 황희찬이 돌아온 이상 포르투갈은 무조건 이길 겁니다. 희찬이가 돌아온 건 불행 중 다행이지만 흥민이나 민재의 부상이 심해지지 않았나? 어떻게 두 명 다 출전할 수 있겠어? 이번에 지면 월드컵도 끝인 건데 구경만 할 수 있겠습니까? 종아리 부상쯤이야 정신력으로 이겨내고 호날두를 꽁꽁 묶어놓겠습니다.
저 역시 사 년이나 준비한 대회에서 마스크만 보여주다 돌아갈 순 없죠. 마지막까지 최대한 폼을 끌어올린 뒤 반드시 세 대회 연속 득점에 성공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휴식이 절실한 너희들이지만 조금만 더 힘내주길 바란다. 다음으로 규성이, 이번에도 어떻게 한 골 넣을 수 있겠지?
전국의 관심이 저에게 쏠려있는 지금 이대로 대회를 마무리한다면 진정한 월드컵 스타가 아니죠. 두 경기 연속골을 꽂아 넣으며 의조형은 물론 정환이 형님까지 뛰어넘겠습니다.
얼굴은 그만하면 충분하니 골만 좀 더 넣어보자고. 마지막으로 강인아, 내가 지난 사 년 동안 했던 가장 큰 실수는 강인이 널 믿어주지 못했던 거다. 내 실수를 인정하고 선발로 내보내준다면 마법 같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겠나?
제가 마법사라는 게 들통나 버리면서 호그와트에서 절 잡으러 온다 해도 이번엔 제가 가진 모든 걸 보여줄 수밖에 없겠네요. 지난 두 경기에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로 경기 흐름을 가져왔다면 이번엔 익스페토 패트로놈까지 사용하며 반드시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
근데 듣기로 라커룸 출입은 물론 무전기 사용까지 금지될 거라는데 지시는 어떻게 내리실 거죠? 경기야 별수 없이 코치들에게 맡겨야 할 테지만 세부사항은 미리 전달해 놓으면 되지.
그치만 돌발 상황이라는 게 경기가 시작되고 발생할 텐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대비하실 거죠? 돌발 상황들을 미리 예측해본다면 어느 정도 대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연습 경기를 가지기엔 부상 회복이나 체력 면에서 오히려 마이너스이지 않겠냐?
실제 축구만은 못하겠지만 시뮬레이션만 해보더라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 난 와이프가 소액 결제를 막아놔서 유료 프로그램은 다운받을 수가 없는데.
걱정하지 마시죠. 전세계 이억 육천만 명이 즐기고 있는 글로벌 무료 축구 매니저 게임 탑 일레븐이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왔거든요.
설마 너 지금 광고를 하겠다는 거야?
빤스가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고 더 박진감 넘치는 라이브를 하기 위해선 광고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법이니 양해 부탁드리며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축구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나도 이참에 감독이나 한번 해볼까?
시간이 얼마 없는 관계로 우리 대표팀과 똑같은 팀을 꾸리지 못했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사 이 삼 일 포메이션 팀을 구성해 경기를 한번 해볼까요? 중앙에서 좌측으로, 좌측에서 중앙으로 짭규성의 헤딩 들어갔어요. 이번엔 좌측에서 짭흥민이 날카로운 돌파 후 그대로 올려줍니다. 짭규성이 또다시 헤딩! 이 정도면 멀티골 자판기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중앙에서 짭강인의 침투 패스, 뒷공간으로 침투한 짭흥민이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이거 진짜 공격 패턴이 우리 대표팀이랑 비슷한데?
수준 높은 페널티킥 시스템은 물론 쓰리디 그래픽으로 진행되는 라이브 경기까지 나만의 구단을 점점 더 키워가는 재미와 함께 나만의 특별한 전술을 구사해보세요. 전 세계의 모든 친구들과 언제든 함께할 수 있으며 나만의 특별한 커스텀 유니폼까지 만들 수 있는 탑 일레븐 이천이십삼과 함께라면 누구나 무료로 최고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일단 게임이었지만 우리 선수들이 세 골이나 넣으니 기분이 좋긴 하구먼. 어떻게 실제로도 이렇게 가능하겠나? 거기다가 저도 한 골 추가해서 사 점 차의 완벽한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 야 임마 황희찬, 네가 경기에 나가보지 못해서 감이 없나 본데 월드컵은 그렇게 만만한 무대가 아니야. 더군다나 가나가 우루과이를 이겨버리면 조 일 위 자리가 위험할 포르투갈 입장에서도 베스트 일레븐이 출격할 가능성이 높은데 사 점 차는커녕 이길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
가능성이 낮다고 해서 불가능한 건 아니지. 어차피 십육 강에 올라가려면 무조건 이겨야 하고 이번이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왕이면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는 게 어때?
역시 수파손! 대표팀의 주장답게 멘탈 관리가 아주 일품이야. 흥민이 너가 있기에 내가 맘 편히 브이아이피석에서 맥주를, 아니 경기를 관람할 수 있겠어.
그래도 감독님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꾸겠습니까? 맥주 파티를 떠나시기 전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조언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뭐 틀에 박힌 소리를 내봤자 부담감만 올라갈 테니 이건 어떤가? 자네들이 미래에서 왔다고 생각하고 어떤 플레이를 펼치고 왔는지 말해보는 거지. 그것만으로 자신감이 올라가지 않겠어? 행복 회로라면 제가 또 전문이죠. 그럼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양팀 모두가 지쳐있는 상황에서 잔뜩 쉬고 돌아온 제가 선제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그것도 전반 십 분 만에 말이죠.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어허, 미래인한테 말대꾸하게 돼 있나?
다음은 제 차례인가요? 희찬이 형의 선제골로 흐름을 가져온 대한민국이 일방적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잔뜩 성질이 오른 페페가 저에게 파울을 범하며 세트피스를 내어주고 강인이가 날카롭게 올려준 프리킥을 제가 다시 한번 머리로 집어넣으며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죠.
이에 당황한 포르투갈도 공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펠릭스가 날카롭게 침투했지만 제 태클에 막혀 슈팅까지 이어지지 못했으며 실바가 먼 거리에서 슈팅을 노려봤지만 제가 헤딩으로 가볍게 클리어했죠. 마지막으로 호날두가 중앙으로 돌파를 시도했으나 제가 무서웠던 건지 연신 백패스만 돌리더군요.
활로를 찾지 못하고 패스만 돌리던 포르투갈의 공을 우영이 형이 가로채 인범이에게 전달. 인범이가 그대로 저 손흥민에게 찔러주며 저의 단독 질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알고 계시겠죠?
뭐 자세히는 몰라도 자네가 그 경기에서 보여준 플레이로 인해 두 번째 푸스카스상을 받았다는 건 알고 있지? 뭐 다들 아니까 저도 한마디 거들자면 경기 종료 십 분을 남기고 들어와 종료 직전 한 골 집어넣으며 부활의 신호탄을 터뜨렸었죠. 아이 진짜 이렇게만 됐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됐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된다라고 생각하자고. 공은 둥글고 가능성은 열려있다. 지나간 순간을 후회하지 말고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면 기적의 여신은 우리 대한민국과 함께할 거다.